씨앗을
부탁해. 선생님, 이 꽃 너무 예뻐요. 저 이 꽃 무슨 꽃인지 알 것 같아요.
칠월의 씨앗에서 핀 꽃이죠?
네? 칠월의 씨앗은 배추 씨앗 아니었나요?
맞아요. 배추꽃이에요.
어? 제가 예전에 제주도에서 봤던 유채꽃인 줄 알았어요.
오늘의 씨앗인 유채의 꽃과 비슷하게 생겼죠?
네, 너무 신기해요.
우리나라의 현재 배추를 만든 박사님도 그랬어요.
현재 배추를 만드신 박사님이면은 어, 알 것 같은데. 오! 우장춘 박사님이요!
맞아요. 우장춘 박사님은 이렇게 닮은 배추와 유채의 관계를 연구하다가 유채와 양배추도 관련이 있다는 사실을 알아내셨어요.
배추에 양배추가 닮긴 했는데 유채랑 무슨 관계가 있죠?
우장춘 박사님이 밝혀낸 비밀은 바로 배추와 양배추를 교잡하면 유채가 만들어진다는 거였어요.
우와, 진짜요?
그뿐만이 아니라 배추와 흑겨자를 교잡하면 갓이, 양배추와 흑겨자를 교잡하면 에티오피아 겨자가 만들어진다는 것까지 증명해내셨답니다.
너무 신기하네요.
사람들은 그것을 박사님의 성을 따서 우의 삼각형이라고 불렀고 이것이 다윈의 진화론을 수정하는 계기까지 되었어요.
에? 제가 아는 그 다윈이요?
맞아요. 다윈의 진화론은 종과 종이 서로 교잡해서 새로운 종이 만들어지는 것을 설명하지 못했는데 이 삼각형에서 명쾌하게 증명이 되었답니다.
우와! 우장춘 박사님은 알면 알수록 더 대단하신 분 같아요.
옛날에는 생존 경쟁에 적합한 것은 살아남고 그렇지 못한 것은 도태된다는 다윈의 진화론에 따라 종의 우월을 따지는 잘못된 생각들이 있었는데요. 서로 다른 종이 자연 상태에서 교잡해 새로운 종이 탄생할 수 있다는 것을 증명한 박사님의 이론을 보고 어떤 생각을 할 수 있을까요?
이 세상의 모든 생명은 가치가 있다.
오늘의 토종씨앗 순천 유채, 먼저 서대문 구민 여섯 명 추첨 시작해 볼까요?
네.
임땡아님 전화번호 뒷자리 팔육삼구 번,
백땡한님 전화번호 뒷자리 이삼구삼 번,
임땡연님 전화번호 뒷자리 삼공육공 번,
유땡수님 전화번호 뒷자리 칠칠팔삼 번,
김땡준님 전화번호 뒷자리 공칠팔사 번,
김땡현님 전화번호 뒷자리 칠공칠팔사 번, 이번에는 다른 지역에 사시는 열네 분 추첨 시작할게요.
이땡수님 전화번호 뒷자리 사삼공공 번,
김땡온님 전화번호 뒷자리 삼칠오구 번,
김땡안님 전화번호 뒷자리 일공공이 번,
백땡한님 전화번호 뒷자리 이삼구삼 번,
김땡율님 전화번호 뒷자리 육이공삼 번,
임땡기님 전화번호 뒷자리 팔삼삼오 번,
김땡경님 전화번호 뒷자리 삼오이공 번,
이땡준님 전화번호 뒷자리 삼사팔육 번,
안땡민님 전화번호 뒷자리 사구팔오 번,
강땡현님 전화번호 뒷자리 삼삼사일 번,
정땡원님 전화번호 뒷자리 공육공공 번,
박땡결님 전화번호 뒷자리 이삼팔구 번,
이땡수님 전화번호 뒷자리 사삼공공 번.
이땡젠님 전화번호 뒷자리 삼공이오 번.
시월 순천 유채 추첨에 당첨되신 스무 명 모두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전라남도 순천시에서 수집된 순천 유채는요, 식감이 부드러워 나물, 쌈으로 먹으면 맛있고 김치 겉절이로 만들어 먹기도 한답니다. 순천 유채 재배 방법 알려주세요.
네, 유채는 시월에서 십일월 초에 심어서 겨울에 월동을 시킨 뒤 봄이 되면 유채순이 난다고 해요. 유채는 물이 잘 빠지고 유기물이 많은 땅에서 잘 자란다고 하니 잊지 마세요. 사월에는 예쁜 유채꽃이 피니까 잘 키워봐요.
오늘도 친절한 설명 감사해요.
네. 자세한 설명은 씨앗과 함께 보여드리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마세요. 잘 키워서 채종한 씨앗은 서대문자연사박물관 안내데스크에 반납하시거나 아래 주소로 우편으로 반납해 주시면 씨앗 도서관의 지속 가능한 발전에 아주 큰 기여가 되니 씨앗 반납도 많은 참여 부탁드릴게요.
다음에 빌려드릴 씨앗은 검정완두고요. 추천 날짜는 십일월 마지막 주 화요일 십일월 이십오일이에요. 많은 관심과 참여 기다릴게요. 그럼 그때까지 안녕!